안녕하세요. WE클리닉 원장 조희경입니다. 오늘은요, 굉장히 요즘 핫한 쥬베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과거에는 그래도 어디가 좀 모자라다 그럼 필러나 지방이식을 많이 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 나 그거 너무 싫어, 왜? 너무 과해 보여, 또는 부작용이 싫어 라고 하던 차에 이 쥬베룩이 나오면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 쥬베룩을 어, 맞고자 하시는 분들, 맞으신 분들, 그리고 궁금하신 분들 오늘 시청해 주시면서 어, 쥬베룩의 단점이 뭔가, 장점은 뭔가, 주의점은 뭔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쥬베룩 인기가 굉장히 많아서 저도 시술을 많이 하는 편인데요. 예, 사실은 쥬베룩의 인기는 입소문이나 광고 효과도 있어요. 이 쥬베룩이 콜라겐 형성, 콜라겐 생성 촉진 물질인 lactic acid, polylactic acid 계열인데요. 사실 요거의 원조격인 스컬트라는 벌써 제가 한 십오 년 이상 쓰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자기 나이보다는 훨씬 젊게 사는 사람이 많은데, 이 자기 나이보다 젊어지는 동안이 되려면 빈 곳이 좀 채워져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쥬베룩이 아주 선풍적인 인기가 하늘을 어, 찌를 듯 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쥬베룩의 효과를 보려면 최소 세 번은 맞으셔야지 효과가 있고요. 맞자마자 효과가 있진 않아요. 맞고서 한두 달 이상 지나야지 이 콜라겐이 생성되기 시작합니다. 그럼 가장 효과 보기 위한 부분은 어디냐? 살이 없는 사람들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예를 들어서 이 팔자, 그리고 볼살, 그 옆에가 없다, 그래 관자가 없다, 옆볼살, 이런 것들이 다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쥬베룩이 스컬트라의 대체로 나오면서 굉장히 효과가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모양으로, 현미경적 모양으로 보자면 스컬트라는 뾰족뾰족해서 넣었을 때 콜라겐이 자극으로 인해서 생기는 거거든요. 진피층에 자극을 많이 줘서 콜라겐이 엄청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볼륨으로서는 굉장히 만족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느 부분이 뭉쳐서 결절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기피하는 현상이 있었어요. 근데 쥬베룩은요, 약간 바람 빠진 풍선 같은 어, 부드러운 원형이에요. 이 원형이 들어갔을 때 자극이 적어요. 그래서 결절도 덜 생기고, 말하자면 스컬트라보다 볼륨은 적게 생기는 그런 어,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절이 안 생기니까 쥬베룩을 더 선호하게 되는데요. 볼륨이 적은 사람은 스컬트라가 더 효과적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 결절이 생긴다는 의미는 뭐냐면 어, 쥬베룩을 몇 씨씨 맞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쥬베룩이나 스컬트라나 전부 다 냉동 동결된 가루입니다. 이 가루를 몇 씨씨에 희석하느냐는 병원마다 틀려요. 그래서 이 희석을 많이 하면 결절이 덜 생겨요. 왜냐하면 가루가 뭉치지가 않으니까. 그러나 적게 하면 뭉칠 수가 있고 볼륨은 잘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볼륨도 잘 생겨야 되고 결절도 안 생겨야 되는 적당한 그 희석이 중요하고요. 이 수액 희석을 잘하면 결절이 덜 생길 수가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농도의 문제인데요. 농도를 너무 진하게 해서 욕심을 내면 또 결절이 생길 수 있으니까 농도의 노하우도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경험이 많은 선생님이 더 잘할 수가 있겠죠. 또 하나는요, 개인적으로 면역 반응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수화를 다 똑같이 잘했는데도 약간 뭉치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는데 이런 분들은 일 차만 하시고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욕심내지 않고 자연스럽게 얼굴이 젊어지는 쥬베룩 시술, 부작용 없이 잘 할 수 있는 방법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WE클리닉 조혜경이었습니다.